오늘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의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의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아멘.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보다는 이 코로나 십구와 함께 하면서 우리 일생, 일상, 우리의 삶, 일상과 방역의 균형을 유지하고 우리 지속 가능한 문화를 유지시켜 나가는, 그것을 정착시켜 나가는 with 코로나에 익숙해져야 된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우리가 한 뭐 이 년 넘도록 한 삼 년 가까이 이렇게 이 코로나라고 하는 그 질병 때문에 참 시름하고 있고 또 고통하고 있는데, 이게 빨리 퇴치가 돼가지고 이게 백신도 나왔고 여러 가지 이 코로나를 이렇게 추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를 우리가 예, 가지고 있다고 이제 보았고, 그래서 이게 떨어져 나갈 줄 알았는데 막상 이 질병 통제 예방센터에서는 뭐라 그러는 거니? 이건 떨어져 나가는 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바이러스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는 것이고, 그래서 함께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언제 이 코로나 시대가 종식이 되나, 코로나와 상관없는 이 바이러스를 완전히 퇴치한 그런 가운데 이전의 삶을 생각하면서 꿈꿔왔는데, 이게 참 낙심되는 얘기, 참 절망스러운 얘기입니다. 이 코로나 십구의 끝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게 뭔가 이렇게 퇴치가 될, 되는 것 같았는데 다시 새로운 변형된 바이러스가 나타나고 또 변형된 새로운 바이러스가 나타나고 끝이 보이지가 않아요. 참 낙심이 됩니다. 절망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우리만 이렇게 낙심하는 게 아니라 끝없이 낙심하던 모세라는, 여러분 이 모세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큰 일을 이루었습니다만은 처음부터 이렇게 위대한 그런 능력자가 아니었어요. 참으로 소심했고 낙심하고 그래서 무능력을 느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은 이런 낙심 가운데서도 소망을 바라보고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위대한 출애굽의 역사를 이룰 수 있었는데, 오늘 모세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근대 사회를 과학적으로 연구했던 종교 사회학자 중에 이 에밀 뒤르켐이라고 하는 그 학자가 있습니다. 이 프랑스의 유명한 이 사회학자인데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인류 역사에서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 아주 성공적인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았던 그런 사람들을 연구해 봤더니 공통적인 그런 분모가 있다는 거예요. 공통적인 그런 분모가 있는데 그게 뭐냐? 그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인정이다 그랬어요. 자기를 인정하는 거예요. 자기 긍정이라는 말이 요즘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자기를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속에 있는 가능성을 도출해내는 그것이 참으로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삶 가운데서 자신감 넘치는 자기 충만한 역사를 이루는 사람들이 놀라운 업적을 이루어냈다. 이것을 과학적으로 밝혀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에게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개발해서 그것을 발전시키고 그래서 위대한 일을 성취할 수 있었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아, 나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없지? 나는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그러면서 탄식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류 역사 이 굽이굽이마다 힘들 때마다 위대한 일을 성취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른 데서 찾는 게 아니라 그 가능성을 자기 자신에서 찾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 또 어떤 상황이나 환경 가운데서 얻는 게 아니고 나 자신에게 있는 것을 찾아서 개발하고 그것을 통해서 승리를 이루었다. 인간 승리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세움받은 모세는 처음부터 핑계를 댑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마는 뭐라 그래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못합니다. 이렇게 변명하고 핑계를 댑니다. 이게 뭐 한두 번이 아니고 수차례 뭐 연거푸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No, 안 됩니다. 못합니다. 막 그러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 장 십칠 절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왜 나를 이렇게 부르십니까? 하는 거죠. 십삼 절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나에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이렇게. 자, 사 장 일 절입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할 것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십 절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내가 말하는 재주도 없고 어눌해서 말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변명하고 핑계를 대면서 모세가 주여 왜 하필 접니까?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소서 그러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 저를 택하셔서 이렇게 곤란하게 하십니까? 막 그러는 거예요. 불가능하다고 자기 부정하는 이 모세의 모습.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우리 십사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를 발하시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보통 화를 내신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가 죄를 지을 때, 내가 악한 일을 행할 때 진노하시는 줄 알지만은 그것보다도 더 화를 내십니다. 더 무서운 진노는 나에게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일을 성사시킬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핑계대고 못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서 책망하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무한한 가능성을 보시면서 일을 하시려고 하실 때에 물어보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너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너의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실 때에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어요. 없는 데서 있게 하셨어요. 이게 처음 창조예요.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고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신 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창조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은 섭리 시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없는 데서 뭘 만드시는 게 아니고 처음 창조할 때 해당되는 얘기를 어떤 사람들은 많이 이제 추구하지만은 지금은 섭리시대나 창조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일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없는 것 가지고 만드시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은 창조시대가 아니니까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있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 있는 것 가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없는 데서 뭘 해보려고 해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그러면서 없는 데서 뭘 막 해보려고 해요. 전부 있는 것 가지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이 너의 손에 있는 게 무엇이냐? 네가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이냐? 네 마음속에 무엇이 있느냐? 이렇게 물으셔요. 우리에게 문제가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의롭게 하십니다. 너에게 있는 게 뭐냐? 죄를 지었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 그 죄 가지고 와. 가지고 놀아. 가지고 놀아. 그게 말씀. 너에게 있는 게 뭐냐? 예, 병입니다. 제 가지고 있는 건 병밖에 없어요. 그래? 가지고 와라. 내가 그 병을 통해서 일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에게 무슨 문제가 있어요? 예, 문제가 많습니다. 문제. 그래? 문제를 가지고 놀아. 문제 없는 사람은 내가 일할 수가 없다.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문제도 없고 병도 없고 죄도 없고 이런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있는 것, 우리 바로 있는 그대로를 통해서 역사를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에 괴로움이 있습니까? 질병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이 하이럼 스미스라고 하는 교수님이 이런 책을 썼어요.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 여러분, 우리에게 소중한 것들 있죠? 어떤 게 소중합니까? 이분이 이런 책을 썼어요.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는 것, 그것이 가장 소중한 출발점이다 그랬습니다. 아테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일찍 그런 말 했잖아요. 너 자신을 알아라. 우리 자신을 안다는 것이 참으로 소중한 출발점입니다. 자, 우리 인생이 불행하다는 것을 알면서 그러면서도 내가 죽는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죠. 어느 날, 아, 나는 이런 사람이었나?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스스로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아, 참 나는 나에게 속았어. 이런 자괴감에 빠질 때도 있어요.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내, 내, 내가 나 자신인데 내가 뭘 몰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살다 보니까 나 자신을 내가 모르고 있어요. 나 자신에게 속으면서 살아왔어요. 이렇게 자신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 때 그때의 번민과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깨우치고 나 자신을 안다는 것이 우리 인생 삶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두 번째, 두 번째 소중한 게 뭐냐? 그러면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뭐냐? 나에게 귀중한 것이 뭐냐? 그것을 아는 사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만 소중한 게 있어요. 다른 사람은 그렇게 소중하지 않은데 나에게 소중한 것들, 그런 것을 온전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못 가진 것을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에게 있는 것 중에서 소중한 것을 발견하고 그걸 개발하라는 거예요. 그 소중함을 우리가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이게 참으로 중요한 일이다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우리 인생 삶 가운데서 소중한 게 뭐냐면 그 소중한 것을 알았다 그러면 그걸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소중한 걸 발견하긴 했는데 그냥 묻혀놓고 만다고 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내 소중한 것을 깨달았다고 하면 거기다가 열정을 가지고 그것을 개발하고 발굴하고 집중해보지도 않고 포기하거나 다른 것만 찾으려고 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자, 네 번째 소중한 거 있는데 네 번째 소중한 거는 독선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자신도 알았고 또 나에게서 소중한 것도 알았고 그것을 많이 활용을 하긴 하는데 거기까지 왔는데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만 완벽하다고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어울리지도 않고 다른 의견을 수용하지도 않고 그렇게 독선적으로 나가는 이거는 참으로 위험한 거다. 거기다 너무 집착해서는 안 된다. 나에게 소중한 것, 내가 개발하는 것, 이걸 활용하면서 시야를 넓히고 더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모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뭔가 뭐 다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죠. 마흔 살 때에 미디안 광야로 들어가 가지고 팔십 세가 될 때까지 다 상실을 해버렸어요. 젊음의 박력을 다 잃어가고, 하, 내가 나이가 이렇게 들면서 점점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사라지고 내가 가지고 있던 명예도 없어지고 권력도 없어지고 이제 내가 뭐냐, 아주 허탈감에 빠져 있어요. 그러면서 나는 이제 끝장이다, 이런 절망감에 빠져 있을 때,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바로의 궁궐에 있을 때는 세계의 최고의 문명 그리고 지성을 다 배웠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나요? 미디안 광야에 들어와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나는 궁궐에 있을 때에 많은 이들이 우러러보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지금 나는 이게 뭐냐? 나는 아무것도 없다. 뭐 가시덤불밖에 없다. 나에게 있는 거라고는 뭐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실망하고 좌절감에 빠져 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가진 것도 없어요. 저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지? 네 손에 있는 건 뭐냐? 이 모세가 지팡이 하나는 갖고 있어요. 모세의 손에 붙잡고 있던 것. 사십여 년 동안 양을 치면서 가지고 있는 이 지팡이. 근데 이 지팡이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뭐 양떼를 칠 때나 필요한지 모르지만은 뭐 마른 막대기에 불과한 이게 뭐가, 예? 소중하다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적을 하시냔 말이에요. 사십 년 동안 그것을 들고서 양을 쳤으니 때로 찌들은 그런 지팡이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이런 모세에게, 모세야, 네 손에 들려있는 게 뭐냐? 네가 가지고 있는 그게 뭐냐? 예, 지팡이니이다. 그 지팡이를 던져라. 땅에 던졌더니 지팡이가 뱀이 됐어요. 뱀이 돼서 달려드니까 모세가 피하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모세야, 이 뱀의 꼬리를 잡아라. 모세가 용기를 내서 꼬리를 딱 잡을 때에 지팡이가 되었다. 모세는 위대한 사람이 됐습니다. 독사를 지팡이로 잡았어요. 놀라운 표적을 보았어요. 독사를 손에 쥔 위대한 능력자가 됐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어떤 큰 능력이나 표적을 주신 것이 아니고 지팡이, 그 지팡이 하나로 표적을 보이시고 모세에게 확신을 주셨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 확신을 보고 가능성을 보고 긍정적으로 보는 것. 나 자신에 대해서만 그런 게 아니라 주변의 긍정적인 사고, 긍정적으로 보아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른다는 거예요. 목사를 보면서도 목사에게 아, 그 목사님 참 약점이 많아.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불평하는 교인이 있고요. 아, 우리 목사님 가능성이 있어. 그러면서 기도해주는 그런 성도가 있어요. 이게 다 달라요. 긍정적인 사고는 언제든지 좋은 것만 보려고 해요. 칭찬하려고만 하는 거예요. 장점을 보고. 근데 부정적인 사람은 어쨌든지 약점을 찾아내요. 기가 막히게 찾아내죠. 어두운 면을 보고.
그러니까 똑같이 병원에 들어가지만은 병원에는 반드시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치료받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 뭐 영안실 죽어서 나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두 가지를 보면서 어떤 사람은 야, 저 사람 치료받고 나가네. 아유, 나도 가능성이 있겠다. 근데 어떤 사람은 영안실만 바라보면서 아이고, 이 병원에서 사람 죽기만 하네. 여러분, 똑같은 세상을 살지만은 나에게 있어서 긍정적인 것을 개발하려고 하는 그런 적극적인 사고가 참으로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십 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무슨 지팡이입니까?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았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뚝 떨어뜨려준 그런 지팡이가 아니고 자기가 지금까지 가지고 다녔던 지팡이지만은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지팡이, 그 지팡이를 모세가 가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손에 하나님의 지팡이가 들려져 이 지팡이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는 위대한 사역자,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다 하는 겁니다. 지팡이를 들고 그것을 바다 위로 내밀어라. 어떻게 됐어요? 홍해가 쫙 갈라지네요. 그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 지팡이로 호렙산 반석을 쳐라. 그냥 갈증 때문에 기갈로 좀 아우성치는 이스라엘 백성들, 반석을 탁 그 지팡이로 치니까 반석이 갈라져서 그 속에서 샘물이 팍팍팍 솟아나 기갈을 면하고 생수가 흘려서 목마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실 수가 있었다. 여러분, 이 모사, 모세의 지팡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애굽에서 노예로 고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는 그런 지팡이가 됐어요. 목말라 갈증해서 사경을 헤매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수를 선물하는 그런 기적의 지팡이가 됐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있는 재능이 내 재능이 아니고 이것이 하나님의 재능으로 변화되고 역사되고, 내게 있는 시간, 이것이 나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뀌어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변화된, 이렇게 쓰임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 모세의 손에 든 하나님의 지팡이지만 이 지팡이가 땅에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독사가 되었다. 근데 이 사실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것, 마지막 남은 것을 가지고 인생의 지팡이로 삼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지팡이가 뭡니까? 지팡이는 의지하는 거예요. 의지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지팡이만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늙으면은 늙어가면서 뭔가를 의지하고 싶은 거예요. 뭐 젊었을 때는 이게 젊음 가지고 패기 있게 살는데 나이 들면서 뭔가를 의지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지팡이, 어떤 사람은 물질에다가, 물질의 지팡이, 거기다 의지하다가 시험과 올무가 되고 말아요. 어떤 사람들은 자식을 지팡이 삼아서 자식을 지팡이로 생각하고 살아갔던 사람들, 결국은 그 자식이라고 하는 지팡이로부터 배신을 받아서 독사처럼 물려가지고 가슴에 한이 되는, 가슴에 멍든 그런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어요. 사람을 지팡이로 생각하고 사람에게 의지했다가 버림을 받고, 권력을 지팡이로 삼았다가 마지막 그 권력의 지팡이로 두들겨 맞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무슨 지팡이, 어떤 지팡이를 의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지팡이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지팡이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물어보셨어요. 아브라함아, 너에게 있는 게 뭐냐? 네가 가진 게 뭐냐? 예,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백 살 된 저에게 주신 아들 이삭이 있나이다. 그 이삭을 바쳐라. 그걸 바쳐라. 아, 이 귀중한, 너무너무 소중한. 근데 아브라함은 그 아들 이삭을 바침으로 큰 복을 받았다. 복의 근원이 되었다. 성경에서 시사하는 말씀이에요. 저 시돈 땅 사르밧 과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예, 저는 밀가루 한 움큼밖에 없나이다. 밀가루 한 움큼이니이다. 그래, 그것으로 하나님의 종 엘리야를 대접하거라. 이거 마지막 먹고서 이게 아들하고 죽으려고 하는 이 사르밧 과부에게 말이에요. 이 엄청난 요구죠. 그런데 시돈 땅 사르밧 과부는 기름통을 열고 밀가루 뚜껑을 열고 통을 털어서 마지막으로 먹고 죽으려고 했던 그것을 가지고 주의 종을 정성껏 대접했어요. 하나님은 그 밀가루에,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마르지 않도록, 기름통에 기름이 마르지 않도록 축복하시고 역사해 주셨어요. 저 벳새다 광야에 남자들만, 장정들만 오천 명 모인 그 자리에 이 허기진 사람들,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물으셨어요. 제자들을 통해서 알아보라, 알아봐라. 누가 가진 건 뭐 있느냐? 안드레가 돌아다니면서 수소문 했는데 하나, 주여, 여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이 도시락 반찬, 도시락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 이것 가지고 주님께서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셔서 그 많은 심령들이 먹고도 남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 가지고 뭐 바쳐라, 없는 것 가지고 봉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나에게 있는 것, 내 내면에 무엇이 있든 간에 그것을 통해서 열납하신다는 거예요. 나에게 있는 것 통해서 하나님은 기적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 나에게 있는 이 지팡이 더 이상 마른 막대기 인생을 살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지팡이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 이거 뭐 이제는 함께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감기처럼, 예, 뭐 독감처럼 이제 늘 이렇게 이런 절망적인, 이런 낙심적인 상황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지팡이로 이 모든 난관을 극복하면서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절망과 낙심의 자리에서도 소망 바라보고 하나님 주신 위대한 섭리와 경륜 안에서 승리하는 능력의 지팡이를 소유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